오늘은 맨날 소고기만 먹어서 오늘은 돼지고기로다가 청하 스파클링 4병까지 딱. 저 하늘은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이제 구워도 되겠죠, 여러분들? 뭐 무슨 살부터 올릴까? 삼겹? 항정? 그래, 그러면 삼겹살부터 가겠습니다. 자, 양송이도 조금 올리고. 우리 가족은 진짜 양송이 좋아해가지고 양송이 이렇게 올려줘야 됩니다. 와, 거의 화염방사인데? 안 타? 근데 그렇게. 아니, 하나도 안 탔는데요? 에이. 아니, 원래 삼겹살 이렇게 굽는 거 맞아? 진짜 직화구이가 돼버렸는데?
오, 잘라보자.
자,
고생했소이다.
줘. 패스. 짠.
맛있구먼.
괜찮네. 아니야, 여기 저희 지금 놀러 왔습니다. 남이섬 갔다가 이제 숙소 와가지고 지금 한잔하는 그런 중입니다.
난 진짜 패딩 입고 싶은데 패딩 입으면은 뭐라고 욕할까봐.
그거 알아? 겨울 시즌만 되면은 이제 패딩 서로 눈치 보는 거. 누군가 입어야 나도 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도 안 입으면 나 혼자 괜히 오버 싸는 것 같고.
오버하는 거 같고 막. 오늘 무계획 여행 어땠어요?
무계획 여행?
네.
약간의 계획이 있었긴 한데 그래도 그냥 나름 낭만이 있었다.
우리 이거 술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 자기는 며칠 전에 먹었지?
제가 요새 샛별이한테 와이프한테 운전을 맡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맨날 자요. 서로 내가 운전할 땐 샛별이가 자고 내가 샛별이가 운전할 때도 내가 자고 이러는데, 내가 한번 중간에 너무 졸려가지고 운전하다가 아산에서 이제 인천으로 가는데 중간에 화성휴게소가 있었거든요. 반 정도 가가지고 이제 바꿨어. 근데 이제 나는 이렇게 자고 있어서 차에서 자고 있는데 꿈에서 이제 내가 운전하는 꿈을 꾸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운전을 하는 꿈을 꾸는데 내가 자고 있다는, 졸고 있다, 자고 있다 이게 의식이 드는 거야. 그래서 누워서 이렇게 자고 있는데 누워서 오! 이랬어. 근데 옆에서 왜 그래 이러는 거야.
아니 그 있잖아. 나는 자다가 발작 일으키는 줄 알았어. 이렇게 자다가 이렇게 될 때 있잖아. 근데 자기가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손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왜 저래? 이랬는데. 왜 저래? 이랬는데 깨고 자기가 얘기하더라고. 운전하는 꿈 꿨다고.
그러니까 운전하다가 내가 잠들었구나 이 생각으로 이제 깬 거야. 운전하다가 잠들었구나. 옆에서 보고 계속 웃더라고.
응!
나 라디오스타의 그 썰 알아.
근데 그거 진짜 공감 가요.
이 사람 진짜 딱 그랬어.
그러신 분들 안 계세요? 나는 그래서 그 썰이 거짓말이 아니란 걸 나는 알았어. 야 진짜.
응, 나도.
근데 또 요즘 그런 말들이 또 있어.
뭐야?
요즘 맨날 뭐 똑같은 거만 하고 식상해졌다 뭐 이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를 좀 받습니다. 좀 마음에 부담은 되지. 신경 안 쓴다고는 하지만.
근데 또 그런 분들도 많아. 그냥 하던 거 그대로 그냥 해주세요 이런 분들도 많아.
맞아. 그래서 하던 거 그대로 그냥 이렇게만 가주세요 하시는 분들 때문에 오히려 또 힘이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내가 생각을 해봤고 채널들을 유심히 봤어. 가족 시트콤 하시는 분들의 영상들이나 이런 걸 쭉 봤거든. 다른 분들의 영상은 한 600개에서 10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 600개에서 1000개. 우리 몇 개인지 알아? 3100개야 우리 영상이. 그래서 솔직히 뭐 제가 말주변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얼굴이 잘생긴 것도 아니고.
저 영상 찍는 게 약간 쉬워 보일 수는 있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뭔가 정신적으로도 부담감 있고 찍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니까.
맞아요. 방송은 버티는 싸움이죠. 오래 하는 게 중요해요. 저도 약간 그래서 제가 막 여러분들이 식상하다, 재미없다 이래도 뭐 물론 위기의식은 느끼겠지만 항상 그렇다고 막 갑자기 무리수를 둔다든지 갑자기 뭐 제가 뭐 옷을 벗는다든지 이상한 방향으로
아니지. 자기가 옷을 벗는 거 흔해. 내가 벗는다든지 이런 걸 안 하겠다 이거지. 그 저에는 하임이가 있으니까 더 조심스러워지고, 그리고 하임이가 유튜브에는 이제는 자기 이름, 내 이름, 자기 지 이름 쳐가지고 영상을 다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는 건전한 것만 올려야지. 근데 이사 가면 우진이 못 보잖아 이 말 하긴 하더라.
아 진짜?
<laughs> 그래서 거기 가면 더 멋있는 남자들 많아 이랬어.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알아?
뭐래?
세상에 남자는 많아 이래. <laughs> 또 엄마가 얘기했나 봐. 세상에 남자 많다고.
아니 엊그저께 저희가 인테리어 집 보고 집에 왔는데 하임이 퇴원 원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린이집 그만두려면 이제 그만두는 그 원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진짜 가는구나.
이상하더라. 입학원서 쓰기 전에 그렇게 유치원 막 고르고 다니고 막 이랬는데. 불 앞에 앉을까 우리?
그래? 불 앞에 이제 가자.
가시다.
술 한 잔이요? <laughs> 아니야 오늘은 그냥
이문기 밤새고 온 거예요 오늘.
화면 반만 가리고 보면 샛별님 쪽은 일상 힐링인데 홍구 쪽은 느아르라고? <laughs>
우리 여름에 이거 불멍할 때까지만 해도 아 너무 덥다 이랬는데.
그러니까 따뜻하네. 와.
<laughs> 불 아니야 불?
어? 이거 불멍이 아니고 진짜 불나겠는데 이러다?
그러니까 이거 봐.
오늘은 평상시와 좀 다른 얼렁뚱땅한 여행이었겠지만 이렇게 또 진중하게 또 소통도 나누고 재밌는 담소거리도 또 나누고 추억으로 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나 방송 안 하는 날이 올까? 아무도 안 보면 안 하지 않을까? 진짜 0명이면 안 하지 않을까? 불멍 때리면 진짜 잡생각이 없어지나요? 이러는데 지금 나름 없어지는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안 들어 지금.
그냥 아 불 진짜 세다. 약간 그냥.
그냥 나도 그리고 불 좀 꺼지려고 하면 다시 그냥 자연스럽게 이게 자동으로 올리게 되는데?
이게 옛날에 그 인디언들 TV였대. 이거 보는 게 약간 어.
삶의 낙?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그럼 모두 안녕. 이 계세요. 아.